그리고 여야 간사님들을 비롯한 위원님 여러분, 존경하는 위원님들을 모시고 제20대 국회 들어 처음으로 대통령 비서실 소관 업무에 대해서 국정감사를 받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이번 국정감사는 제가 대통령 비서실장이라는 소임을 맡은 뒤 첫 번째 받는 국정감사이기도 합니다. 저와 대통령 비서실 전 직원들은 오늘 국정감사에 최선을 다해서 성실한 자세로 임하겠습니다. 위원님들의 진심 어린 고견과 제언에 대해서는 경청하고 깊이 새겨서 앞으로의 국정운영에 적극 반영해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위원님 여러분, 지금 우리 경제와 안보가 그 어느 때보다도 엄중한 상황입니다. 기업 구조조정이 진행되면서 조선업 밀집 지역의 고용 여건이 악화되고 있으며 청년 실업률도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 세계 교역 감소 등으로 우리 수출이 부진한 가운데 브렉시트의 영향, 미국의 연내 금리 인상 논의, 글로벌 보호무역주의 확산 가능성 등 대외 불확실성 또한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북한의 5차 핵실험, 미사일 발사 등 연이은 도발은 한반도와 세계 평화에 대한 중대한 도전으로서 우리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심각하게 위협하고 있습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관측 이래 최대 규모의 지진 발생, 제18호 태풍 차바 등으로 인해서 국민들의 삶이 더욱 고단해졌고 지역 경제도 타격을 입었습니다. 대통령 비서실은 정부 각 부처와 함께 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민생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온 힘을 다 기울이고 있습니다. 지난 9월 초 국회를 통과한 추경 예산을 신속하게 집행하고 추가적으로 마련한 재정, 금융 정책 등 10조 원 이상의 정책 패키지를 차질 없이 이행하여 경기 보완에 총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코리아 세일 페스타 행사, 외국인 관광객 유치, 해외 신시장 개척 등을 지속적으로 추진해서 내수와 수출이 활성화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단기적인 대책과 함께 우리 경제 체질을 개선하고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하여 선진국으로 도약하는 발판을 마련하는 데에도 힘을 쏟고 있습니다. 또한 노동시장 구조를 개선하여 일자리를 만들고 근로자의 삶의 질을 제고하는 등 노동개혁을 비롯한 4대 부문 구조개혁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 경제의 재도약을 위한 기초체력을 튼튼히 다져나갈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창조경제와 문화융성의 두 날개를 바탕으로 미래 성장 동력을 확충하고 창의적 창업을 통한 일자리 창출에 매진할 것입니다.
아울러 혁신적인 R&D 투자와 구제개혁으로 선순환 구조를 구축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국가 안보를 지키는 일보다 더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내부적으로 단합된 안보 태세를 갖추는 한편 북한의 비핵화와 비핵화를 완수하기 위한 강력한 제재와 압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전방위적 외교 노력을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유엔 안보리에서 기존 대북 제재의 빈틈을 메울 수 있는 더욱 강력한 안보리 결의가 조속히 채택될 수 있도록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일본, EU 등과 긴밀히 협의하면서 북한 정권으로서의 자금 유입 등을 차단하고 국제사회로부터 고립을 심화시킬 수 있는 다양한 대북 제재 조치들도 적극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아울러 지진과 태풍 등 각종 재난으로부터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데도 결코 소홀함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한반도가 더 이상 지진 안전지대라고 할 수 없을 만큼 지진 대응 시스템에 대해서는 모든 것을 새롭게 고친다는 자세로 근본적으로 철저히 개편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위원님 여러분, 저와 대통령 비서실 전 직원들은 경제를 살리고 민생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고 더욱 분발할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하지만 당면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슬기롭게 극복하고 대한민국의 발전된 미래를 열어가기 위해서는 국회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경제 활성화와 구제개혁 등 각종 정부 정책이 목표한 성과를 조속히 거두고 그 결실이 국민 모두에게 골고루 전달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시기를 부탁을 올립니다. 특히 규제 프리존 특별법, 서비스 산업발전기본법, 노동개혁 4법 등 일자리 창출과 경제 활성화 법안을 비롯해 민생 안정 법안을 시급히 처리해 줄 것을 부탁을 올립니다. 아울러 내년도 예산안도 법정 시한 내에 처리할 수 있도록 위원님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간곡히 부탁을 올립니다. 존경하는 위원님 여러분, 저를 비롯한 대통령 비서실의 모든 직원들은 대통령을 보좌하고 국정을 지원하는 막중한 임무를 충실히 수행하여 국가 발전과 국민 행복이 선순환되도록 혼신의 힘과 정성을 다해 업무에 매진하겠습니다. 오늘 국정감사를 통해서 위원님들께서 주시는 귀중한 조언들을 소중히 귀담아 듣고 향후 국정 운영에 반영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업무 보고에 앞서 오늘 참석한 대통령 비서실 간부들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먼저 안종범 정책조정수석입니다.
다음은 김재원 정무수석비서관입니다. 김규현 외교안보수석비서관입니다. 김성우 홍보수석비서관입니다. 강석훈 경제수석비서관입니다. 현대원 미래전략수석비서관입니다. 김용승 교육문화수석비서관입니다. 김현숙 고용복지수석비서관입니다. 끝으로 정진철 인사수석비서관입니다. 이상으로 간부 소개를 마치고 대통령 비서실 업무 현황을 보고 올리겠습니다. 위원님들께서 양해해 주신다면 정책조정수석비서관으로 하여금 상세히 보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업무 보고를 생략하시자고 그러셨습니까? 누구? 총무비서관은 나와 계시죠? 총무비서관이 나와 계십니까? 아까 우리 의원님이 얘기하셔서. 예, 나와 계십니다. 예.
예, 나와 있습니다. 아까 수석비서관들만 보고를 드렸습니다.
수석이 아니시기 때문에 인사를 안 시킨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일단 업무 보고를 좀 계속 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정책조정수석입니다. 존경하는 정진석 위원장님과 운영위원회 위원님들께 대통령 비서실 주요 업무 현황을 보고 드리겠습니다. 먼저 1쪽입니다. 대통령 비서실 조직은 자료에 보시는 바와 같이 대통령 비서실장과 10명의 수석 비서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통령 비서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이쪽 말씀드리겠습니다. 2016년 예산 890억 2,300만 원 중에서 9월 말까지 620억 9,700만 원이 집행되어 있습니다. 3쪽 주요 업무 현황 간단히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4대 부분 구조개혁 등 주요 국정과제 추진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경제 재도약과 지속 가능한 성장 기반을 구축하기 위하여 그동안 4대 부분 구조개혁을 비롯하여 주요 국정과제를 꾸준히 추진해오고 있습니다. 공공개혁, 그리고 교육개혁, 그리고 그 외에 노동개혁과 금융개혁 이 네 가지 개혁을 꾸준히 성공적으로 추진해 오고 있습니다. 대통령 비서실은 각 과제가 계획대로 추진되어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성과가 창출될 수 있도록 부처를 독려하고 점검 지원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4쪽입니다. 헌법상 자문기구 등 회의체 운영입니다. 먼저 헌법상 자문기구 중 민주평화통일자문회는 현재 17기 자문위원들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10월 13일 대통령님께서 아세안, 유럽, 아프리카 등에서 고국을 방문한 민주평통 해외 자문위원들과 통일 대화의 시간을 갖고 정책 관련 건의를 청취한 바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국민경제자문회의는 9차례 회의를 통해 서비스 산업 발전 방안 등 경제 정책 방향을 논의해왔고, 과학기술자문회의는 7차례 회의를 통해 주요 과학기술 혁신 전략을 자문해오고 있습니다. 주요 위원회 활동 현황은 다음 5쪽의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6쪽입니다. 정상외교와 국가안보입니다. 금년 정상외교를 통해 양자, 다자 협력 강화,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한 지지 확보 및 참여 확대와 함께 경제 협력을 심화하여 국제사회에서 우리의 위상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초 핵안보 정상회의 참석 이후 일련의 순방 및 다자 정상회담 참석을 통해 북핵 포기 및 북한 변화를 위한 외교적 노력을 경주해오고 있습니다. 이란과 아프리카 3개국, 러시아 및 라오스 방문 등을 통해서는 신시장 진출의 토대를 탄탄히 하였습니다. 한편 각국 정상 방한 시에는 정상 외교를 통해서도 양자 간 정무 경제 분야 협력과 북핵, 북한 문제 관련 협력 강화와 지지 확보 노력을 계속해 왔습니다. 지금까지의 성과를 바탕으로 앞으로의 다양한 분야와 이슈에서의 협력을 강화하고 북핵 포기와 북한의 변화를 위한 외교를 지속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국가안보는 국가안보실에서 별도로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쪽 주요 현안 추진 지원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경제 활성화와 구조조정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경제는 소비 건설을 중심으로 완만한 회복세를 보이고 있지만 세계 경제 부진 등으로 수출 투자 개선이 더딘 모습이고 특히 제조업 부분 생산과 고용이 둔화되면서 국민 체감 경기 개선에 미흡한 상황입니다. 정부는 앞으로 경제 활성화 노력을 지속하고 대내외 각종 리스크 관리에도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내수 활성화를 위해 추경의 신속한 집행을 독려하고 코리아 세일 페스타의 성공적인 개최와 함께 10조 원 규모의 4분기 추가 경기 보완 대책도 차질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대내외 충격에 대한 대응력을 강화하는 한편 북한 도발, 미국 대선과 그리고 금리 인상 등에 따른 국내 영향을 최소화해 나갈 수 있도록 긴장감을 풀지 않고 점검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조선, 해운 등 경기 민간업종에 대해서는 원칙에 입각한 구조조정을 추진하고 공급 과잉업종에 대해서는 규활법 등을 통해 선제적인 사업 재편을 지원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제부총리가 주재하는 산업 경쟁력 강화 관계 장관회의를 통해 컨트롤타워 기능을 강화하고 구조조정에 따른 고용 지역경제 위축에도 적극 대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8쪽 새로운 미래 성장 동력 발굴 확충 지원입니다. 전국 17개 시도에 설치된 창조경제혁신센터는 지역의 신산업과 일자리를 창출하는 창조경제 플랫폼으로 본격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창업 생태계 활성화를 위한 제도 개선 등에 힘입어 16년 상반기 기준 사상 최대인 1조 6,700억 원의 벤처 펀드가 조성되는 등 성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기존 R&D 시스템의 비효율을 개선하고 그리고 R&D 성과와 투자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정부 R&D 혁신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미래 성장 동력 확보와 삶의 질 향상을 위해 9개 분야 국가 전략 프로젝트를 선정하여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9쪽입니다. 규제개혁 추진 지원에 대해 보고드리겠습니다. 그동안 5차례 규제개혁 장관회의를 통해 대통령께서 직접 주재하시고 또 출범 초부터 규제개혁을 경제 활력 회복과 신산업 창출을 위한 핵심 개혁 과제로 추진해 왔습니다. 신산업 분야는 민간 중심의 신산업투자위원회를 구성하여 선진국 수준 이상으로 규제를 완화하고 원칙 허용, 예외 금지에 규제 네거티브 방식 등 혁신적인 규제 완화 방식으로 규제를 혁파해 나가고 있습니다. 인증제도나 외국인 투자 등 경제적 파급 효과가 큰 분야는 관련 규제의 필요성을 원점에서 재검토하여 집중적으로 완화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출범 초부터 추진해온 손톱 및 가시 등 현장 중심 규제개혁 과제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현 정부의 규제개혁 노력이 제도적으로 정착될 수 있도록 규제 프리존 특별법, 규제개혁 특별법, 그리고 국회법 등에 대한 입법 지원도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저출산 극복과 맞춤형 고용복지 확대 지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부는 작년 말 발표한 제3차 저출산 고령사회 기본계획을 충실히 추진하는 한편 난임 지원 등 추가 보완 대책도 마련하는 등 저출산 극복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맞춤형 보육, 초등 돌봄교실, 시간선택제 일자리 등을 활성화하여 일가정 양립 문화가 현장에 정착되고 사회적으로 확산될 수 있도록 힘쓰겠습니다. 10쪽입니다.
다양한 복지 수요에 대응하는 맞춤형 고용복지 지원을 확대해 나가기 위해 읍면동 주민센터를 맞춤형 복지 통합 서비스 기관으로 재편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 고용복지 플러스센터를 17년까지 100개소로 늘리는 등 고용복지 연계 서비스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민안전 관련 현황 대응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무총리가 주재하는 회의체를 통해 큰 틀에서 국민안전 강화 시스템을 가동하고 있습니다. 지난 9월 12일 지진 발생 직후부터 비상대응 체계를 가동하고 9월 22일 특별재난지역 선포 등 피해 복구와 함께 범정부 TF를 구성해서 지진 방재 종합 개선 대책을 마련 중에 있습니다. 태풍 차바 피해 복구와 관련해서는 8개 자치단체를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하였으며 중앙합동피해조사 결과를 토대로 복구 계획을 수립하여 신속한 복구를 추진하겠습니다. 미세먼지 대책은 차질 없이 추진되고 있으며 가습기 살균제 문제는 정부 차원의 신속한 피해자 구제 조치와 생활화학 제품 안전관리 대책을 마련 중에 있습니다. 위원회에서 공통으로 요구한 자료는 11쪽 이후 자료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대통령 비서실 주요 업무 현황에 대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경제와 안보가 그 어느 때보다도 엄중한 상황입니다. 기업 구조조정이 진행되면서 조선업 밀집 지역의 고용 여건이 악화되고 있으며 청년 실업률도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 세계 교역 감소 등으로 우리 수출이 부진한 가운데 브렉시트의 영향, 미국의 연내 금리 인상 논의, 글로벌 보호무역주의 확산 가능성 등 대외 불확실성 또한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북한의 5차 핵실험, 미사일 발사 등 연이은 도발은 한반도와 세계 평화에 대한 중대한 도전으로서 우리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심각하게 위협하고 있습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혁신적인 R&D 투자와 구제개혁으로 선순환 구조를 구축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국가 안보를 지키는 일보다 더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내부적으로 단합된 안보 태세를 갖추는 한편 북한의 비핵화를 완수하기 위한 강력한 제재와 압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전방위적 외교 노력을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유엔 안보리에서 기존 대북 제재의 빈틈을 메울 수 있는 더욱 강력한 안보리 결의가 조속히 채택될 수 있도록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일본, EU 등과 긴밀히 협의하면서 북한 정권으로서의 자금 유입 등을 차단하고 국제사회로부터 고립을 심화시킬 수 있는 다양한 수와 수출이 활성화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단기적인 대책과 함께 우리 경제 체질을 개선하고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하여 선진국으로 도약하는 발판을 마련하는 데에도 힘을 쏟고 있습니다. 또한 노동시장 구조를 개선하여 일자리를 만들고 근로자의 삶의 질을 제고하는 등 노동개혁을 비롯한 4대 부문 구조개혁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 경제의 재도약을 위한 기초체력을 튼튼히 다져나갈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창조경제와 문화융성의 두 날개를 바탕으로 미래 성장 동력을 확충하고 창의적 창업을 통한 일자리 창출에 매진할 것입니다. 아울러 관측 이래 최대 규모의 지진 발생, 제18호 태풍 차바 등으로 인해서 국민들의 삶이 더욱 고단해졌고 지역경제도 타격을 입었습니다. 대통령 비서실은 정부 각 부처와 함께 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민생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온 힘을 다 기울이고 있습니다. 지난 9월 초 국회를 통과한 추경 예산을 신속하게 집행하고 추가적으로 마련한 재정, 금융 정책 등 10조 원 이상의 정책 패키지를 차질 없이 이행하여 경기 보완에 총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코리아 세일 페스타 행사, 외국인 관광객 유치, 해외 신시장 개척 등을 지속적으로 추진해서 그리고 여야 간사님들을 비롯한 위원님 여러분, 존경하는 위원님들을 모시고 제20대 국회 들어 처음으로 대통령 비서실 소관 업무에 대해서 국정감사를 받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이번 국정감사는 제가 대통령 비서실장이라는 소임을 맡은 뒤 첫 번째 받는 국정감사이기도 합니다. 저와 대통령 비서실 전 직원들은 오늘 국정감사에 최선을 다해서 성실한 자세로 임하겠습니다. 위원님들의 진심 어린 고견과 제언에 대해서는 경청하고 깊이 새겨서 앞으로의 국정운영에 적극 반영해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위원님.